우리는 어제 말씀을 통하여서 남자의 사랑과 여자의 사랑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는지, 특별히 우리의 주인 되시고 우리의 신랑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시는지, 그리고 그 사랑을 받는 자가 어떻게 또 사랑하는지 그 여인에 대한 사랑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남자의 사랑의 의미는 결국 변함없는 사랑이라는 것이 가장 초점적으로 우리에게 주어졌다라는 것이고, 또 여인의 사랑의 가장 중요한 것들은 변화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나 그 변화는 계속해서 성숙해가는 사랑, 더 깊어지는 사랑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그 여인의 사랑은 자기를 사랑하는 그 남자를 향하여서 자기 자신을 지키는 사랑, 그러니까 우리가 주님께 드려야 되는 사랑은 나 자신을 지키고 가꾸는 거룩한 사랑이어야 하고, 또 자신을 내어주는, 지키는 것뿐만 아니라 주님 앞에 우리 자신을 내어주어서 하나로 그와 하나가 되는 연합하는 사랑, 이런 사랑으로 더욱더 나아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나누었고, 뿐만 아니라 그 연합이 한 번에 그치지 않고 계속해서 나아가기 위하여서 자기 자신을 부인하는 십자가의 사랑, 이 사랑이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나누었고, 우리 어제는 내가 이제 주께 속하여서 주님께 기쁨으로 헌신하는 춤추는 사랑까지 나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거기서 한 단계 더 나아가서 우리에게 어떤 사랑을 이야기하는가, 바로 열매를 드리는 사랑이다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13절 한번 읽어볼까요? 13절 읽습니다. 시작. 합환채가 향기를 품어내고 우리의 문 앞에 여러 가지 귀한 열매가 새 것, 묵은 것으로 마련되었구나. 내가 내 사랑하는 자 너를 위하여 쌓아둔 것이로다. 합환채가 향기를 토해내고 향기를 품어내고 우리 문 앞에는 여러 가지 뭐가요? 귀한 열매, 새 것, 묵은 것으로 마련되었구나. 그러니 지금 이 여인은 이제 자기 자신을 기쁨으로 헌신하는 것에서 넘어서 이 남자에게 뭘 드리고 싶어 하는 것입니까? 바로 열매를 드리고 싶어 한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새 것, 묵은 것으로 열매를 드리고 싶어 한다. 귀한 것을 드리고 싶어 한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자신을 잘 가꾸고 지키는 것 아주 중요한 일입니다. 그러나 또한 우리가 하나님께 나 자신을 내어드려서 그분의 기쁨이 되어드리는 것, 그분과 연합되는 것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 그러나 거기서 한 단계 더 나아가서 우리는 우리 자신을 부인해야 하고 기쁨으로 우리 자신을 드리는 것, 우리 자신을 드리는 것 참 중요하지만 우리가 진정으로 우리 자신을 주님께 드렸을 때 나타나는 현상은 무엇이냐면 바로 열매를 드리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남자가 사실 사랑하는 아내와 깊이 사랑하고 난 이후에 바라게 되는 것이 열매인 것처럼 이 여인은 그것을 드리고 싶어 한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그 열매, 그 열매가 무엇인지 오늘 본문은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 열매의 어떤 특징을 보면 먼저 사랑의 자연스러운 결실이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드리고 있는 열매가 무엇이어야 하는가? 그 열매의 특징은 바로 사랑의 결실이다라는 것입니다. 자, 11절부터 보면 11절부터 13절까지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자, 읽습니다. 시작. 내 사랑하는 자야, 우리가 함께 들로 가서 동네에서 유숙하자. 우리가 일찍이 일어나서 포도원으로 가서 포도움이 돋았는지 꽃술이 석류꽃이 피었는지 보자. 거기에서 내가 네게 주리라. 합환채가 향기를 품어내고 우리의 문 앞에는 여러 가지 귀한 열매가 새 것 묵은 것으로 마련되었구나. 내가 내 사랑하는 자 너를 위하여 쌓아둔 것이다. 자, 어떤 이야기가 나옵니까? 이 7장 11절부터 13절까지는 여인의 이야기입니다. 근데 이 여인이 원래는 남자가 우리가 함께 가자, 봄이 왔다, 함께 가자라고 얘기했는데 이제 이 여인이 자기 자신을 드리는 이 여인이 함께 들로 가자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일찍이 일어나서 포도원으로 가자. 아마 그 왕이 자기에게 준 포도원, 그리고 함께 가꿔야 될 포도원이겠죠. 어떤 한 장소로 가게 되었고, 여기 보니까 포도움 뭐 이런 이야기가 나오죠. 거기 보면 석류꽃이 나옵니다. 석류는 다산의 상징이죠. 여자의 식물입니다. 그러니까 다산의 상징이기도 하고, 특별히 13절에는 합환채가 나옵니다. 합환채는 임신을 가져다 준다라고 여겨지는 식물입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지금 이 여인이 포도원이라는 어떠한 장소로 가서, 그리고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11절에 보니까 우리가 함께해요. 그러니까 포도원에 가는 것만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포도원에 누구와, 자기가 사랑하는 그 남자와 함께 가고, 그 다음에 12절 마지막 절에 보면 함께 가서 뭘 한다는 겁니까? 내가 내 사랑을 네게 주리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자, 그러니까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일까요? 지금 이 여인은 우리가 있어야 될 사랑의 장소에 가서, 그리고 내 사랑하는 그 남자와 함께 있을 뿐만 아니라 그 남자에게 어떻게 하는 거예요? 나 자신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렇게 드렸을 때 나타나는 결과가 무엇입니까? 결국 열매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제가 제 아내와 사랑을 해서 이제 제 아내와 저와 저만의 공간인 포도원이 생겼죠. 그곳에서 제가 함께 있고, 그리고 저를 사랑하는 아내가 저에게 모든 것을 주었을 때 나타나는 현상은 무엇입니까? 바로 열매입니다. 그 열매가 유화와 윤화와 예화인 것이죠. 여인에게 있어서, 신부에게 있어서 가장 큰 특징은 무엇이냐면 열매를 맺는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인은 땅으로 표현되기도 하고 열매를 맺을 수 있는 존재로 표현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오늘 이 여인이 이 남자에게 주고 싶어하는 새 것과 묵은 것으로 마련된 그 열매의 특징은 바로 사랑의 자연스러운 결실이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포도원이 있습니다.
그 영역이 우리 각자마다 다르지만 주님과 함께 있어야 될 그 포도원이 있고 그곳에 우리가 더 중요한 것은 그분과 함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분과 함께 그분이 우리에게 지정해 주신 그 영역에서 우리가 우리 자신을 주님께 드리면 어떤 결과가 나타나야 되는 것입니까? 바로 열매로 드러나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랑이 나타나고 우리의 삶 속에서 인내가 나타나고 희락이 나타나고 화평이 나타나고 오래 참음이 나타나고 이 모든 것들은 주님과 우리가 함께 주님이 말씀하신 그 포도원에서 내가 나 자신을 드릴 때 나타나는 현상인 것입니다. 그래서 그 한 사람을 보면 그 사람만의 헌신만 보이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열매가 보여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 사람의 말, 행동, 표정, 이 모든 그 사람을 둘러싸고 있는 것들은 누구의 씨를 받아서 누구의 씨앗으로 말미암아 열매 맺었는지가 분명히 드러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 사람을 보면 인내하고 있고, 그 사람을 보면 사랑하고 있고, 그 사람을 보면 오래 참고 있고, 그 사람을 보면 절제하고 있다. 이 모든 것들은 무엇일까요? 이 모든 것들은 누가 줄 수 있는 것입니까? 그러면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 같은 것, 믿음 위에 덕, 덕 위에 지식, 지식 위에 절제, 절제 위에 인내, 인내 위에 형제 우애, 형제 우애의 사랑 같은 것, 이런 것들은 누구만 줄 수 있을까요? 여러분, 제 아내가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누구만 줄 수 있는 겁니까? 저만 줄 수 있는 거예요. 우리에게 진짜 아름다운 열매를 맺게 하는 건 누구만 줄 수 있는 겁니까? 주님만 줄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주님이 주신 것을 내가 받았다. 내가 그분과 함께 있으면서 내가 그분께 연합됐다. 그러면 주님이 주신 사랑이 그분 안에 있었던 것이 누구에게서 드러나는 거예요? 아내에게서 드러나는 거예요. 제 허리에 있었던 그 열매가 누구에게서 드러나는 거예요? 아내를 통해서 드러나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주님 안에 있는 것들이 누구를 통해서 드러난다는 거예요? 우리를 통해서 드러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사랑을 하고 있다. 그러면 주님과 우리가 함께해서 그분이 주신 사랑이 내 안에서 열매 맺어서 드러난다는 말입니다. 내가 누군가에게 아름다운 말을 하고 있다. 이건 누구만 줄 수 있는 겁니까? 주님만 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받아서 내놓은 거예요. 자, 그런데 그 사람이 거짓말을 시키고 있다. 그러면 그 사람 지금 누구와 연합됐을까요? 거짓말은 누가 주는 것입니까? 거짓의 아비인 사단이 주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이 거짓이라는 열매의 아비는 누굴까요? 사단이에요. 어미는요? 우리 자신이겠죠. 우리가 음란하게 사단과 하나 되어서 사단이 준 씨앗을 받으면 우리는 그 사단이 준 씨앗을 열매 맺는단 말입니다. 그래서 그 사람이 거짓말 시키고 있다. 이 말은 아유, 저 사람은 거짓말 시키는 이 정도로 끝날 문제가 아니라 무슨 씨앗을 받았다는 거예요. 사단의 씨앗을 내가 받아 품고 있다가 그것을 내었다 이 말입니다. 어떤 사람이 분노를 하고 있다. 자, 분노는 주님이 주시는 겁니까? 사단이 주는 겁니까? 거룩한 분노도 있습니다. 그러나 절제를 넘어버린 분노 있죠. 그런 분노는 누가 주는 것일까요? 사단이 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사람이 어디 가서 그런 행동을 했다. 그러면 무엇을 뜻하는 것일까요?
사단이 주는 씨앗을 내가 받아서 그것을 드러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의 열매를 보면 이 사람이 지금 누구와 연합되었는지 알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자신의 열매를 보고 싶으셔서 우리에게 주신 영역이 있단 말입니다. 우리의 가정, 우리의 교회, 우리의 직장, 우리의 영역이 있단 말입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서 우리가 주님과 함께 있고 주님이 계시지만 내가 그분에게 내 사랑을 드리지 않으면 아무 일이 일어나지 않을 겁니다. 흔히 이 뭐 좀 저속한 표현인지 잘 모르겠는데 여성분들이 뭐라, 하늘을 봐야 뭐 하늘을 봐야 야, 별을 따지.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같이 안 있는데 어떻게 열매를 맺겠냐 이 말입니다. 자, 그러니까 이 말씀도 지금 내 사랑하는 자야, 우리가 함께 들로 가자. 우리가 일찍 일어나서 포도원으로 가서, 그러니까 자신들에게 주어진 포도원이라는 영역이 있고 그 가운데 내 사랑하는 남자가 함께 있고 거기에 내가 내 사랑을 네게 주리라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근데 그곳은 어떤 곳입니까? 석류꽃이 피는 곳이고 합환채가 향기를 토하는 곳이란 말입니다. 다산과 임신이 가능한 곳이다 이 말입니다. 자, 그런데 그곳에서 이 여인은 새 것과 묵은 것의 열매를 드리고 싶다. 이 말은 바로 결국은 사랑의 자연스러운 결실로 내가 사랑하는 그 남자에게 나 자신을 드렸을 때 나타나는 현상이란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 입에서 혹은 우리 행동 속에서 악이 드러나고 있다. 이 말은 우리가 지금 다른 배우자를 품었다라는 것으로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아주 위험하고 아주 더럽고 추악한 것입니다. 그런 것들은 아주 악한 것이란 말입니다. 어떤 사람이 고집을 부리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거짓말을 하고 있어요. 어떤 사람이 분노를 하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여전히 그냥 그 모습 그대로 있습니다. 그것은 이 사람이 자연스럽게 아유 저 사람 와저라노 이게 아니라 그것을 주는 아비가 있단 말입니다. 그 아비와 하나가 된 결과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죄는 아주 무서운 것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 이 여인은 주님과 함께 있고 남자, 자기를 사랑하는 이 건실한 남자와 함께 있습니다. 어떤 열매들이 맺힐까요? 결국은 아름다운 열매가 맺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님은 뭘 봐서 그 사람의 존재됨을 안다고 얘기합니까? 너희가 열매를 보아 알지니라. 왜요? 열매를 여러분, 주아와 유나와 예아는 누구를 닮았습니까? 만약에 제 앞집에 있는 아저씨를 닮았거나 윗집에 있는 어떤 청년을 닮았다. 이건 아주 큰일인 것입니다. 이건 아주 위험한 것입니다. 주아와 유나는, 예아는 저를 닮거나 내 아내를 닮아야 하는 것이죠. 자, 그 사람의 열매를 딱 보면 그 사람이 누구를 닮았느냐가 나타난다. 그래서 주님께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 사람 열매를 보아 알지니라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어떤 열매를 맺느냐에 따라서 지금 누구와 함께 있고 누구의 씨앗을 받았는가, 그 사람은 누구의 땅인가, 혹은 그 사람은 누구의 신부인가가 드러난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이 여인이 드리고자 하는 열매는 바로 사랑의 자연스러운 결실이기도 하고, 또 하나의 특징은 무엇이냐면 바로 내 안에 맺혀지는 결실이기도 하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8장 1절 한번 8장 1절 읽어주시겠습니까? 시작. 자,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그 당시에 사회 통념상으로 봤을 때에 그 형제, 남자 형제와는 뭐 팔짱을 끼든지 입을 맞추든지 인사를 하든지 포옹을 하든지 그게 아무 문제가 안 돼요. 그러나 결혼한 여인이라 할지라도 자기 남편이라 할지라도 사람들이 보는 공공장소나 이런 곳에서 뭐 팔짱을 낀다든지 손을 잡는다든지 안는다든지 이런 것들은 아주 음란한 여인으로 보여지는 시대였습니다. 지금도 사실 그래요. 우리가 아무리 사랑해도 공공장소에서 아내가 막 남자에게 막 뽀뽀를 하고 막 안고 막 이러면 아, 저 여자 왜 저러지? 이런 생각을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지금 이 여인이 어떤 상태냐면 이 남자를 너무 사랑해서 언제든지 들에든지 어디든지 마치 그냥 오라버니 팔짱을 끼듯이 그렇게 팔짱을 끼고 싶고 같이 있고 싶고 입을 맞추고 싶은 그런 상황인 거예요. 그런데 사람들이 그런 것을 바라보면 흠이 되는 거예요. 그런 상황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여인이 간절한 마음은 뭐냐면 네가 내 사랑하는 이 남자가 내 어머니의 젖을 먹은 오라비 같았더라면, 그러니까 한 배에서 난 사람이라면 내가 밖에서 너를 만나거나 입을 맞추어도 나를 업신여긴다, 이 말은 음란하게 생각하거나 저 여자 왜 저러지라고 하지 않았을 텐데 나는 정말 너를 볼 때마다 그냥 같이 있고 싶고 너무 안고 싶다, 이 말인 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자, 4절도 한번 읽어볼까요? 4절 있습니다. 시작. 예루살렘 딸들아, 내가 너희에게 부탁한다. 내 사랑하는 자가 원하기 전에는 흔들지 말고 깨우지 말지. 자, 이 문구 우리가 많이 봤던 문구죠. 결혼을 하기 전에 이 여인이 가지고 있었던 그 절제, 그리고 결혼을 하기 전, 그 전에도 바로 나타났던 절제. 근데 지금 이 여인은 지금 뭘 하고 있는 거예요? 그만큼 자기를 사랑하는 남자의 사랑을 알고서 자기도 사랑하게 되었는데 거기서 넘어서 이제는 자기가 더 사랑하게 된 거예요. 그리고 어디에 있든지 함께 있고 싶고 함께 사랑을 나누고 싶을 만큼 자기 안에는 이제 거룩한 욕망이 일어나는 겁니다. 거룩한 사랑이 계속해서 일어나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여인은 이 사회 통념에 어긋난다면 그 행동을 하지 않고 있다라는 것뿐만 아니라 사회 통념이 그를 통제하는 것이 아니고 너희에게 부탁한다. 내 사랑이, 내 사랑하는 자가 원하기 전에는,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내가 아무리 사랑하고 열매를 맺고 싶고 무언가 주고 싶어도 그래도 여전히 내 사랑이 원하기 전에는 그렇게 하지 않겠다라는 그 사람에게, 남자에게 주도권을 맡기고 남자에게 모든 것을 맡기고 있는 절제된 사랑을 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아까 제가 그 성령의 9가지 열매, 사랑으로부터 시작돼서 어디에서 끝이 납니까?
절제에서 끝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여인은 사랑하는 그에게 열매를 주고 싶어하고 우리 또한 그분에게 열매를 드리고 싶어하는데, 이 열매는 사랑의 자연스러운 결과이기도 하지만 결국 그분이 받고 싶어하는 열매는 우리 속에 맺혀지는 우리의 인격의 변화, 우리의 영혼의 변화, 이런 것들을 표현하고 있는 것이 바로 열매다라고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여인이 사랑으로부터 시작되어서 이제 그 인격의 마지막 절제로 마무리되어지는 것처럼 우리 또한 그런 열매를 주님께 드려야 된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는 주님을 위하여 자기 자신을 지키고 가꾸는 거룩한 사랑을 하고 있는지 다시 한번 이 아침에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자신을 지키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거룩하게 지켜서 뭐 하기 위해서? 주님께 드리기 위해서, 주님과 하나 되기 위해서 나는 연합하는 사랑으로 하나님께 드리고 있는지 우리 자신을 다시 한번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나 그 연합이 한 번으로 끝나지 않고 계속되어지기 위하여 나 자신을 부인하고 있는 십자가 사랑이 내 안에 있는지, 그리고 그 십자가 사랑이 눈물로 가는 것이 아니라 기쁨으로 가는 춤추는 헌신의 사랑을 드리고 있는지. 그러나 진짜 주님이 받고 싶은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열매인 것입니다. 제가 저번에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 것 같은데, 제가 군에 있을 때에 갑자기 밤에 새벽에 사이렌이 울렸어요. 그때 뭐 북한하고 안 좋을 때였습니다. 안 좋을 때였는데, 그래서 진짜 전쟁이 난 줄 알아요. 전쟁이 난 것처럼 이렇게 되었는데 갑자기 불이 켜지더니 소등을 하라는 거예요. 막 불을 켰던 막내를 막 발로 차면서 소등을 하라는 거예요. 불을 켜면 안 되는 상황이었던 거죠. 그러니까 전쟁이 났다라고 이렇게 방송이 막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서 15분을 주겠다. 완전군장을 하고 편지를 한 통만 쓸 수 있다라고. 한 통만 써라. 그러니까 뭐 애인에게 쓰든지 부모에게 쓰든지 한 통만 써라. 마지막 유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너무 황당하죠. 자다가 전쟁이 터졌는데 우리가 이제 전쟁에 나가야 되고 마지막 남길 글이다. 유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사랑하는 사람 한 사람에게만 써라. 15분 밖에 나가야 된다 이렇게 얘기해요. 편지를 다 쓰는데 훌쩍훌쩍 거렸어요 다. 그리고 나서 이제 결론적으로는 훈련이었습니다. 전쟁이 난 것처럼 했는데 사실은 전쟁이 난 게 아니었어. 근데 그 편지를 이제 다시 한번 읽어보라는 거예요. 근데 그 편지 내용에 우리 내무반에 20명 정도가 있었는데 그 편지 내용에 전부 다 뭐가 들어있는지 아십니까? 한결같이 내 마음에 아직까지 애인에게 쓴 사람도 아직까지 나 닮은 자식 하나 낳지 못하고 가는 것이 아깝습니다. 안타깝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뭘 깨달았냐면, 아, 남자 안에는 무엇인가 자신을 닮은 후손을 남기는 것이 본능적으로 남아있구나. 사실 그날 저도 아, 여기서 전쟁 터지면 죽을 수도 있겠구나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저도 제 내용 안에 어머니 아직까지 제가 결혼도 하지 못하고 제 자녀도 하나 낳지 못하고 이렇게 가지만 그럴 수도 있겠지만 너무 안타까워하지만 뭐 이런 내용이 제가 적혀 있는 거예요. 그래서 20명 넘는 사람들이 모두 가지고 있었던 공통점이 뭐였냐면 나 닮은 자식 하나 이 땅 남기지 못하고 가는 것이 한스럽다는 것이. 깜짝 놀랐습니다. 저는. 우리 안에 그게 있는지 몰랐어요. 그런데 남자에게는 그것이 있구나. 정말 보고 싶은 것은 나를 닮든 내가 사랑하는 여인을 닮든 그 후손을 남기는, 그 열매를 남기는 것이 우리 안에 박혀져 있는 어떤 본능이구나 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우리 주님은 어떠실까요? 우리 주님은 어떤 세상을 만들고 싶어 하실까요? 이미 그분은 하늘과 땅을 통치하고 계시는 분이시고 그분의 여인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우리가 주님을 적극적으로 사랑하고 우리가 진짜 그분과 함께 있으면서 그분을 사랑하면 이 땅에는 그분의 열매로 가득할 수밖에 없는 사실은 이런 실정 아니겠습니까? 그분도 바라고 원하는 것은 그분을 닮은 열매를 바라고 있다. 그래서 우리가 주께서 주신 동산에 땀 흘리고 씨를 뿌리면서 전도의 열매도 맺고 선교의 열매도 맺어야 되겠지만, 그러나 이 동산이 바로 우리 자신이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사랑의 자연스러운 결실로 우리가 주님께 드렸을 때 그분 안에 있었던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가 그분의 신부인 우리를 통해서 드러나는 그런 열매를 주님께 드리는 이번 한 주간이 되고 우리의 모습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더 깊은 사랑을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기쁨으로 헌신하는 춤추는 사랑에서 열매를 드리는 사랑까지 하나님은 우리를 초청하십니다. 우리가 주님께 드릴 수 있는 최고의 것, 그것은 바로 내 안에 주님이 주신 씨앗을 가지고서 그분의 말씀이 내 안에서 열매 맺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열매를 드리는 것, 우리가 그런 사람이 될 수 있게 해달라고, 그런 동산이 될 수 있게 해달라고. 그래서 우리 자신을 바라보면 우리 안에 그분의 열매로 가득한, 그분이 기뻐하시는 그분께만 열린 동산이 되어질 수 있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했으면 좋겠고, 이번 한 주간도 하나님께서 붙들어 달라고 기도했으면 좋겠고요.